네. 자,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당좌자산에 있는 계정 과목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앞 시간에서는 단기 매매증권이라는 당좌자산 취득, 평가, 처분으로 알아봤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매출채권에 관한 당좌자산 계정 과목 중에 매출채권으로 분류되는 이 매출채권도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우리가 통합계정 과목이라고 한다 그랬죠. 또 하나의 통합계정 과목 하나 나왔습니다. 매출채권. 네. 그래서 매출채권이라고 계정 과목을 전표 입력할 때는 안 쓰지만 보고서를 보고할 때는 매출채권으로 통합해서 보고를 합니다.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 매출채권 안에 들어있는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이 성격상 매우 유사하고 통합해서 보고하더라도 의사결정에 영향을 안 줍니다. 자, 외상매출금이라는 건 뭐냐면은 3개월 후에 지급하겠습니다. 예, 물론 처음 거래하는 회사를 3개월 후에 거래처에서 돈을 주겠다고 해서 덜렁 외상을 주는 경우는 없겠지만, 일단 어느 정도 계속적으로 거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거래를 틀 때 서로 약정을 하죠. 예, 서로 계약서를 쓴단 말이에요. 결제는 어떤 방법으로 하고 뭐 이렇게. 그래서 항상 우리 회사는 저쪽 A라는 거래처하고 상품을 거래할 때 항상 외상 거래를 하기로 약정이 돼 있다. 대금은 3개월 후에 받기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외상 매출금이라고 합니다. 상품을 그 회사는 팔 때마다 대변의 상품 매출, 차변의 외상 매출금. 항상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것은 외상 매출금입니다. 그럼 받을어음은 뭐냐? 그렇게 하기로 하기는 했는데, 네, 그래도 신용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거래처에다가 이 얘기를 합니다. 3개월 후에 외상으로 하되 거래 있을 때마다 좀 어음을 발행해주면 안 되겠습니까? 네. 어음은 또 별도로 써야 됩니다. 네, 별도로 요 금액에 대해서 언제까지 어느 은행에서 지급하겠습니다 라고 민사상 채무를 인정하는 또 하나의 약속을 또 하나 받아내는 것이 받을 어음이에요. 대개 외상매출금 주는 것은 처음에 거래를 틀 때 그 약정서 하나만 있었다면은, 받을 어음이라는 것은 거래가 있을 때마다 외상을 할 때마다 약속을 별도로 한다. 이게 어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그 어음은 할인도 합니다. 어음을 받게 되면은 자, 3개월 후에 돈을 주겠다고 거래처로부터 현금 대신에 어음을 받았어요. 그러면 외상매출금하고 다른 게 뭐냐? 이 어음은 그 지급하겠다는 은행에 가가지고 돈을 미리 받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1,000만 원짜리 어음이다. 그러면 3개월 후에 1,000만 원이니까 지금은 1,000만 원이 아니겠죠. 은행에서 줄 때는 3개월치 이자를 빼고 줄 것이다. 그걸 이제 우리가 어음의 할인에서도 배울 것입니다. 자, 외상매출금과 어음은 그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같은 점이 뭐예요? 매출 채권이다. 상품을 판매함으로써 발생한 채권이다. 그런 점에서 같은 게 계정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걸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우선 외상매출금을 보면요. 상품을 매출하고 대금은 나중에 받기로 하면 외상매출금으로 기입하면 됩니다. 그래서 매출 시 보시면 상품이나 제품을 외상으로 매출하면 외상매출금 계정의 차변에다 기입해야 돼요. 외상매출금이 지금 당좌자산이잖아요. 외상매출을 하면 이 당좌자산이 증가하는 겁니다. 채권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채권을 늘려야 되니까 차변, 채권이 자산이니까 차변이 오겠고요. 대변은 상품을 팔았잖아요. 수익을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상품 매출이라는 수익 계정 과목도 함께 알아두시면 돼요. 상품을 팔면 대변에 상품 매출, 제품을 판매하면 대변에 제품 매출이라는 회계 처리를 하는데 이게 수익 계정 과목이다. 자, 우리가 지금 자산에서는 이 외상매출금에 주목을 하면 됩니다. 자산 증가니까 외상매출금 차변에 기입하셨다가 이제 약속한 날 돈을 받게 되면은 반대쪽. 받게 되는 날 외상매출금 대변에 기입해가지고 잔액이 없어지겠죠. 예. 그러면 대변에 외상매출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했으면 차변에 뭔가 다른 자산이 증가했겠죠. 그래서 이 분개를 보니까 보통예금으로 이체 받은 거예요. 우리 통장으로 받았다 이거예요. 그러면 차변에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이 증가한 것입니다. 보통예금도 자산, 당좌자산이요. 외상매출금도 자산, 당좌자산입니다. 그래서 외상매출금 전액을 보통예금으로 받았다 그러면 이 분개로 인해서 자산 총액의 변화가 있습니까? 아까 우리가 그 앞에 시간에서인가요? 우리 유형별 연습 문제 풀 때 어떤 문제에서 자산 총액의 변화가 없는 거래를 뭐 찾아라 이런 문제 기억나는데요. 바로 지금 이 외상대금을 수령했을 때 분개 같은 경우가 자산의 증가도 있고 자산의 감소도 있는데 총액이 똑같아요. 증가와 감소액이 똑같아요. 증가와 감소액이. 그러므로 총액은 변동이 없어요. 총액은 변동이 없다. 네, 그래서 왜 총액에 변동이 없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이지? 회계상 거래가 일어났는데 왜 총액에 변동이 없느냐? 이것은 지금 바로 이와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계정 과목 간의 이동이 일어났을 뿐이에요. 외상매출금이라는 당좌자산이 보통예금이라는 당좌자산으로 옮겨간 거예요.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해주면 돼요. 자, 외상매출금 간단합니다만은 시험에서는 아주 많이 다루는 계정 과목이에요. 네. 다음은 받을어음을 보겠습니다. 받을어음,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아주 어렵게 생각하는 계정 과목이에요. 예, 받을어음 잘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자, 받을어음이라는 것은요, 발행한 사람이 수취한 사람. 자, 발행한 사람은 약속을 한 사람입니다. 채무자. 받은 사람, 수취인은 권리가 있는 사람. 예, 약속을 받아낸 사람입니다. 채권자. 그래서 받을어음이라고 회계 처리한 회사가 채권자예요. 그러면 발행한 사람은 받을어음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예, 나중에 이제 배웁니다. 부채에서 발행한 사람은 지급어음이라고 그래요. 계정 과목이 이렇게 다릅니다. 똑같은 어음인데 이 어음은 발행한 사람과 수취한 사람이 있어요. 수취한 사람은 자, 회사라고, 발행한 회사와 수취한 회사. 수취한 회사는 받을어음, 발행한 회사는 지급어음으로서 발행한 회사는 채무, 즉 부채가 되는 거고요. 수취한 회사는 채권, 자산이 됩니다. 그래서 수취인에게 자기의 채무를 갚기 위하여 일정한 금액을 약정기일에 약정한 장소에서, 이 장소는 항상 은행입니다. 지급할 것을 약속한 증권이다. 상품을 매출하고 대금을 약속어음으로 받은 경우 받을어음으로 기입합니다. 받을어음으로 기입합니다. 아까 쉬는 시간에 한 분이 받을어음에 대해서 이런 질문을 했어요. 받을어음이 만기가 3개월 이내이면 현금성 자산에 그럼 넣을 수 있을까요? 채권처럼. 안 들어갑니다. 네, 좋은 질문이었는데요. 받을어음은 만기가 3개월이든 만기가 1개월이든, 그러니까 만기라는 건 약속한 날이에요. 지급하겠다고 약속한 날. 그것이 6개월이든 1개월이든 매출 채권으로 표시해야 돼요. 현금성 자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받을어음에 관련해서 다섯 가지군요. 다섯 가지의 분개가 소개가 되어 있는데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보관시. 이거는 뭐냐면 받을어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수취할 때 회계처리. 자, 상품이나 제품을 매출하고서 약속어음을 수령하면 받을어음이라는 계정에 차변에 기입해야 됩니다. 받을어음이 지금 자산이거든요. 받았으니까 차변에. 그러면 대변에는 뭔가가 들어가야 되겠죠. 상품을 매출했다고 그랬네요. 그래서 대변에는 수익 발생, 네, 상품 매출 되겠습니다. 네, 요건 제가 숫자를 넣어서 설명하지는 않겠어요. 그렇게 하니까 너무 시간이 길어지는 것 같아서, 네, 여기 어음 부분에서는 나중에 분개 연습에서 우리가 이거 연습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때로 미루고 요 이해만 하고 넘어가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를 보겠습니다. 만기가 되었습니다. 만기시. 가로에 추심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만기 때 거래은행에다가 어음을 주고 우리 통장에 넣어달라고 받아달라고 의뢰하는 것을 추심 의뢰라고 해요. 그러니까 만기 때 하는 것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받을어음의 만기가 도래하면 거래은행의 어음대금을 받아줄 것을 추심 의뢰합니다. 어음대금을 받게 되면 받을 어음 계정에 대변에 회계 처리한다. 그렇죠. 대금을 받았으므로 이제 권리가 없어졌습니다. 받을어음이라는 것은 채권, 권리에 관련된 계정 과목이기 때문에 받았으면 권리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대변에다가 감소시킵니다. 받을어음 대변. 그러면 받았으니까 현금이 들어오든지 통장이 입금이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당좌예금으로 입금되었다. 당좌예금. 보통예금에 입금됐으면 보통예금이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지금 당좌예금에 입금이 됐는데요. 추심 수수료가 발생했네요. 은행에서 추심료를 요구합니다. 그러면은 판매관리비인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하라. 판매관리비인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하라. 네.
자, 대금을 받는 과정에서 수수료가 발생했죠. 요 수수료 비용이에요. 그런데 아까 수수료 비용 계정 과목이 단기매매증권에서 한번 나왔지 않습니까? 단기매매증권의 매입 시 수수료를 비용 처리할 때는 9XX라고 그랬죠. 근데 여기는 8XX, 800번대 코드. 판매관리비는 800번대 코드를 씁니다. 네, 그래서 앞 페이지에 있는 수수료 비용과 한글 이름은 같지만 전표 입력할 때 코드는 다르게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영업의 비용으로 갈 것은 영업의 비용으로 가고 판매관리비에 포함될 것이 판매관리비로 와야 되죠. 계정 과목 이름이 같더라도 분류가 다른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수수료 비용, 요게 영업의 비용으로도 쓰이는 계정 과목이 있고 판매관리비에도 쓰이는 계정 과목이 있고 나중에 제조업을 공부하면 제조원가로 들어가는 수수료 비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원가는 500번대, 판매관리비는 800번대, 영업의 비용은 900번대 이렇게 코드를 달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배서 양도시. 여러분 배서라는 말은 들어보셨는지 모르지만 양도라는 말은 아시겠죠? 양도라는 것은 처분했다는 것입니다. 배서는 뭐냐면은 어음의 뒷면에다가 서명했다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가 약속어음을 나중에 이제 우리 실무할 때 약속어음이 실제로 사진으로 이렇게 그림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 부분을 나중에 읽어보시면 아는데요. 거기에는 금액이 커다랗게 가운데 인쇄가 되어 있고 그 밑에 위 금액을 귀하 또는 귀하의 배서인에게 지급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런 문장이 들어있어요. 귀하 또는 귀하가 지급하라고 지시한 그 배서인에게 지급하겠다. 자, 배서라는 것은요, 그런 내용입니다. 이 금액을 XX에게 지급해라. 예, 이 금액을 홍길동에게 지급하시오. 이렇게 내가 권리를 양도한 겁니다. 그 어음을 발행한 사람에게. 그러면 어음을 발행한 사람이 대금을 지급할 때 그 사람이 어음 가져오면 그 사람한테 지급하면 돼요. 그걸 우리가 배서양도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내용을 보겠습니다. 받을어음 뒷면에 배서하고 양도하면 받을어음 계정 대변에 기입해라. 이제 우리는 권리가 없어졌어요. 권리를 다른 거래처에 양도했으므로 받을어음 대변에 가야죠. 근데 왜 양도했을까요? 보니까 외상대금을 갚느라고 양도했대요. 우리가 외상을 판매하면 외상매출금이라는 자산이지만 우리가 외상으로 매입을 하면, 상품이나 원재료를 매입하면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부채는 여러분 차변에 기입하면 증가한 것일까요? 감소한 것일까요? 예, 감소가 됐습니다. 왜 그러죠? 받을어음의 권리를 거래처한테 주었어요. 양도해 줬으니까 그것으로 외상대금을 갚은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이렇게 회계 처리한다 이거예요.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의 받을어음. 그래서 여러분 실제 시험에서도요. 어음을 배서 양도했다 하면은 분개가 이거밖에 없어요. 어음을 배서 양도하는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당연히 외상매입금을 갚았겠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 외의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의 받을어음 이라고 외우다시피 하시면 돼요. 다음에 이제 할인을 보겠습니다. 할인은 뭐냐? 만기 전에 돈이 시급해서 은행에서 현금으로 미리 받는 겁니다. 만기일 이전에 받으려면은 앞에서 제가 잠깐 말씀드렸죠. 은행에서 원금을 다 줄 리가 없다. 이자를 공제하고 줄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할인을 했어요. 우리가 이제 그 속어로 쓰는 게 어음을 깡을 한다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어음깡. 네, 할인했다는 말입니다. 자, 받을어음의 만기가 되기 전에 은행에 양도를 하고 자금을 조달하는 것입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은행에서 어음을 할인해 주는 정도의 어음이면은요, 그 회사가 대기업이거나 중견기업 정도 꽤 유명한 회사들은 은행에서 다 해줍니다. 그러면 할인료, 이 시중금리 정도 조금 들여서 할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회사가 잘 안 알려져 있는, 우리가 소기업끼리도 서로 어음을 주고받을 수 있죠. 그러면 소기업 그 어음을 은행에서 해주느냐? 은행에서는 그 회사의 신용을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할인을 안 해줍니다. 이자 몇 푼 받으려고 하다가 그 회사에서 나중에 그 회사가 망하면 어떻게 해요? 그 1,000만 원 원금 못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은행은 안전한 거 외에는 할인을 안 해줘요. 그래서 이제 사채업자들이 그때 있는 거죠. 예, 우리 그 돈 개인적으로 빌려주는 사람들을 우리가 사채 개인업자, 사채 금융업자들이 있죠. 이 사채, 그러니까 금융, 개인 금융사업자들이 어음 할인도 많이 합니다.
좀 위험한 상품을 취급을 해요. 대신에 위험한 만큼 뭐를 많이 해요? 이자를 많이 뗍니다. 가령 은행에서는 5% 이자를 뗀다면 그런 데서는 막 20%, 30% 많이 떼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0만 원짜리 어음을 할인하는데 한 200만 원을 공제하고 뭐 800을 받게 된다. 이런 얘기로 보시면 되겠어요. 아주 많이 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채에서 할인하는 거예요. 자, 은행에서 할인하는 걸로 문제에 나오겠죠. 그래서 할인료는 비용 처리해야 됩니다. 계정 과목은 이겁니다. 계정 과목이 어려워가지고 이 분개 문제가 실습 문제로 나왔을 때 많이들 놓치게 되는데 계정 과목 이름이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에요. 할인료. 영업의 비용입니다. 아까 그 추심할 때 추심료는 판매관리비예요. 이거는 우리가 결제를 외상매출금을 결제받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그 일반적인 비용이기 때문에 판매비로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 경우는 어음을 할인하는 경우는 일반적인 판매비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금 쪽의 문제예요. 이거는 우리가 원래 거래처하고 약속한 날에 만기까지 기다리면은 추심료만 발생하면 되는데 지금 자금 사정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조기에 이걸 현금으로 바꾸면서 발생한 거거든요. 이거는 정상적인 영업활동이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여기 이 비용은 영업의 비용입니다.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라는 영업의 비용 잘 기억하십시오. 할인료입니다. 할인료. 여러분이 이걸 기억하는 방법은요. 무엇을 할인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문제가 무엇을 할인했지? 아, 받을어음을 할인했지. 받을어음이 우리가 뭘로 분류했느냐? 매출채권으로 분류하는 계정 과목이었구나. 여기까지 여러분이 딱 정리가 되면은 이 계정 과목이 생각이 납니다. 아, 매출채권을 은행에다가 처분한 거지. 그러면서 손해본 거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매출채권 처분 손실. 그래서 매출이라는 단어만 기억나시면은 여러분이 전표 입력할 때는 나중에 보시면 알지만 검색을 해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할인 시 여러분 알아야 될 것은 그 할인료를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비용 처리한다는 것만 알면 대변에 받을어음, 차변에 당좌예금, 이거는 저 위에 만기 때도 대변에 받을어음, 차변에 당좌예금. 네, 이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만기 때하고 달라지는 것이 수수료 비용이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바뀌는 것밖에 없어요.
자, 마지막으로 어음이 부도가 났다. 자, 받을어음이 만기가 되기 전에 거래처가 부도가 났다는 건 파산이 됐다. 이거 거래처가 파산 났어요. 회사가 없어질 수도 있죠. 그랬을 때는 이 어음을 다른 계정 과목으로, 사실상 이게 이제 못 받게 될 수가 있어요. 받을 어음이면은 매출채권인데 이제는 그 회사가 없어졌으니, 예, 매출채권은 줄여주고 받을 어음 대변에 기입해가지고 매출채권에서 빼주고 부도어음과 수표라고 하는 사고 나는 계정 과목입니다. 이 부도어음과 수표, 예, 부도가 난 어음이나 수표를 모아두는 계정 과목 임시계정인데요. 이거를 나중에 대손 처리해야 돼요. 대손 처리. 네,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받을어음에 관련된 회계 처리 알아봤습니다. 상당히 많아요. 받을어음에 대한 회계 처리 종류가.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실습하실 때 우리가 쭉 살펴볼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매출 채권은 말입니다. 대손을 대비해 가지고 대손 충당금을 설정하는 결산 수정분개가 필요합니다. 앞에서 단기매매증권에서도 단기매매증권 평가라고 하는 결산 수정분개 했었습니다. 매출채권도요. 우리가 받을 권리는 있으나 회수가 불가능한 부분을 예상해 가지고 그 부분만큼을 회수가 불가능한 것으로 충당금을 설정해서 장부금액을 사실대로 표시해 줘야 돼요. 그래서 충실한 표현을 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손을 예상해야 되는데 우선 대손이란 무엇인가? 자, 여기 설명을 어떻게 했는가 보겠습니다. 매출채권이 채무자의 파산 등의 이유로 받지 못하게 되는 상황을 우리가 대손이 발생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다음 페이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대손이 예상되어 된 부분을 충당금을 설정해야 된다 하는 게 대손 충당금이라는 계정 과목이에요. 그러면 대손 충당금에다가 여러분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가지고 이 대손 충당금의 정체가 뭐냐? 매출 채권의 차감 계정이다. 이거 하나 써놓을까요? 매출 채권 차감 계정이다. 매출채권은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을 말하는 거죠. 매출채권의 차감 계정, 마이너스 계정이다. 그래가지고 장부금액을 표시해 줍니다. 자, 대손충당금의 설정은 보고기간 말이니까요. 12월 31일자 기준으로 회계 처리해 주는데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 등의 채권 회수 가능성을 검토해서 대손 예상액만큼을 대손충당금이라는 계정으로 설정하면 외상매출금과 받을어음에서 빼주게 된다 이거예요. 직접 빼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빼주는 거죠. 충당금의 설정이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대손충당금을 설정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잔액에 대해서 1%, 2% 잔액에다가 비율을 곱하는 잔액비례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연령별로 잔액을 구분해서 연령별로 그 대손율을 계산하는 연령 분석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령이라는 게 뭐냐면 나이잖아요. 우리 사람이나 동물로 말하면 나이인데 채권에도 나이가 있다. 오래된 것이 나이 많은 거예요. 얼마 안 된 거는 나이가 적은 거죠. 오래된 것일수록 회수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외상대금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받을 회수 가능성은 떨어져요. 그래서 오래된 매출채권은 대손율을 조금 높게 잡는 게 맞고, 최근에 외상매출금은 대손율을 좀 낮게 잡습니다. 그래서 연령분석법과 잔액비례법이 있는데요. 우리 실제 FAT 1급 시험에서는 잔액비례법으로 문제를 많이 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잔액에다가 대손율 딱 곱해서 대손충당금 쉽게 계산할 수 있어요. 네. 만약에 매출채권이 100만 원입니다. 대손율이 1%입니다. 하면 여러분 얼마라고 해야 돼요? 대손충당금이 100만 원의 1%는요? 10,000원이죠? 예, 그렇게 쉽게 계산합니다. 2% 하면 2만 원. 네. 그러면 그 밑에 보시면은 이제 대손을 처리하는 분계가 나와 있어요. 분계가 나와 있는데 요 분계까지 마무리하기에는 좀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좀 끊기가 좀 애매하지만 네, 끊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그 매출채권의 대손에 관련된 분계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